중국의 전기버스 산업이 지난해 큰 성장을 기록하며 국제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했다. 이천이십삼 년 동안 중국 전기버스의 해외 수출량은 총 일만 오천사백사십사 대에 달했으며 이는 전년도 대비 약 이십팔 점 삼삼 퍼센트 증가한 수치다. 특히 올해의 성장은 처음 십일 개월 동안 기록된 이십오 점 삼삼 퍼센트의 성장률을 넘어섰고 이는 삼 퍼센트 이상의 추가적인 성장을 의미한다. 이러한 성장은 중국 전기버스의 글로벌 경쟁력이 크게 향상되었음을 시사하며 세계 각국에서 친환경 교통수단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는 가운데 이루어진 성과로 주목받고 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중국 전기버스의 수출량은 더욱 눈에 띄는 성장을 보였다. 한 달 동안만 이천삼백육십일 대가 해외로 수출되었으며 이는 전년 대비 사십칠 점 구삼 퍼센트, 전월 대비 백십삼 점 육칠 퍼센트 급증한 수치다. 이 같은 급격한 증가세는 중국 전기버스가 전 세계적으로 시장 점유율을 확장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로 해석될 수 있다. 특히 유통버스는 지난해 십이월에 팔백칠 대를 수출하면서 백이십칠 점 구칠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했으며 전월 대비로는 이백팔십사 점 이구 퍼센트라는 놀라운 증가율을 보였다. 이와 함께 씨알알씨는 오백이십일 대를 수출하며 이 위에 올랐고 하이거버스는 삼백오십일 대로 삼 위를 기록했다. 이는 중국 전기버스 제조업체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급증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전기버스 수출 실적에서 두각을 나타낸 기업은 단연 바이디였다. 바이디는 이천이십삼 년 동안 삼천오백팔십이 대를 수출하며 중국의 전기버스 제조업체 중 최초로 삼천 대 이상의 수출을 기록한 회사로 자리잡았다. 바이디는 전 세계에서 인기 있는 전기버스를 생산하는 선두주자로 그동안의 기술력과 시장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많은 국가들의 전기버스를 공급해왔다. 그 뒤를 이어 유통버스가 이천칠백 대를 수출했고 하이거버스는 천팔백구십칠 대를 수출하며 각각 이 위와 삼 위를 기록했다. 이들 기업은 전 세계 전기버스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중국이 전기버스 수출에서 글로벌 리더로 자리 잡는 데 기여했다. 중국의 전기버스 산업은 전 세계에서 친환경 교통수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보인다. 특히 유럽, 아시아, 중동, 아프리카 등 여러 지역에서 중국 전기버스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해당 국가들이 탄소 배출을 줄이고 대기 오염을 개선하려는 노력을 강화하고 있기 때문이다. 또한 중국 전기버스 제조업체들은 지속적인 기술 혁신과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 유리한 입지를 점하고 있다. 그러나 향후 전 세계 전기버스 시장은 치열한 경쟁을 벌일 것으로 예상되며 이에 따라 중국의 전기버스 제조업체들은 더욱 다양한 모델을 선보이고 기술적 차별화를 통해 시장 점유율을 확대해 나가야 할 것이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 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